Fx 구간 나눠서 줬고 0 기준으로 갈리네? 근데 0에서 연속이래. 그럼 우리 극한값, 함수값 같아야 되니까 일단 극한이 수렴해야겠네? 분모에 0 넣으면 0으로 가죠? 그럼 분자도 0으로 가야 되잖아. 근데 0 넣으면 당연히 0으로 가는구나. 그럼 이제 극한이 2라는 걸 사용을 해야겠네. limit x가 0으로 갈 때 x분의 e의 x제곱 플러스 ax 마이너스 1이 2가 돼야 된다. 그래야 연속일 거 아니야. 얘 극한하는 건 기억나시죠? 우리 요렇게 돼 있으면은 밑에 똑같은 게 있어야 이걸 1로 보낼 수 있잖아. 그럼 내 맘대로 분모에 저딴 걸 넣었으니까 다시 위에 해주고 원래 있던 x는 분모로 써주고. 그러니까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요. 그냥 맞춰주면 돼요. 그리고 뒷수습을 하시면 됩니다. 뒤에서. 얘가 2래요. 그러면 이 친구는 1이 되고요. 여기는 x로 약분하면은 이렇게 되는 거겠네. 그럼 x에 0 넣었을 때 2가 돼야 되니까 a는 2다. 하나 깨달았어. 그래서 이 친구는 이렇게 정리가 될 거다. 그 다음 이제 0에서 1 사이의 t에 대해서 0부터 1까지 얘를 딱 적분을 하라는데 어디서 많이 본 거 있잖아, 이 뒤에 거? 이게 분모에 x만 있으면은 이 아까 fx랑 똑같은 거잖아. 그러면 방법이 생겼네. X로 묶어내면 되는 거 아니야? 이건 ft고 이 뒤에 친구는요, x분의 e의 x제곱 더하기 ax 마이너스 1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그래서 우리 어차피 0에서 1 사이를 보는 거니까 x가 0은 아닐 거 아니야? 얘를 fx로 바꿔도 상관없겠다. 그러면 0에서 1 사이니까 얘는 무조건 양수잖아? 그럼 이 친구에 따라서 좀 갈려야 하는데 fx의 형태를 한번 보아하니 어차피 0에서 1 사이만 보면 된다며. f0은 얼마야? 2잖아. f2는? 아, f1은? 1을 보는 거구나. 여기 위에다가 1 넣으시면은요, 2의 3승 마이너스 1 아닙니까? 그럼 0에서 1 사이에서 값이 계속 커지고 있는 이런 형태 아닐까? 원래는 미분에서 막 언제 그 값이 생기나를 봐야 되는데 그것까지 판단할 여유는 없어요.
절대값 하나만 줬잖아. 그러면 t를 기준으로 값이 바뀐다고 보는 게 좋지 않을까. 여기가 2, 여기는 1, 2의 세제곱 마이너스 1. 그래서 예를 들어서 t가 여기라고 치면은 ft가 이거일 거 아니야. 그러면 t를 기준으로요. 요 절대값이 바뀌지 않을까요? 왜냐면 t를 기준으로 왼쪽 동네에서는 어때? Ft가 fx보다 더 큰 거죠. 그래서 끊어서 쓸게. 0에서 t 사이. 그때는 ft가 fx보다 더 크기 때문에 얘가 양수로 나올 거야. 그래서 그대로 나오는 이런 형태가 될 거고, 그 다음에 t부터 1까지는요. T에서 1 사이, 여기는 ft보다 fx가 더 크지 않습니까? 그럼 얘가 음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를 달고 나오는 형태일 겁니다. fx-ft라고 쓸게요. 그럼 이제 얘가 gx인 거잖아. 한번 자꾸 풀자. 너무 길잖아. 이걸 다 쓰긴 좀 힘드니까. 근데 얘가 t는 k에서 최소값을 가진대. 그럼 딱 봐도 약간 극소 느낌 뜨지 않습니까? 그럼 미분을 해야 되는데 이걸 이 상태에서 미분을 할 수는 없고 정리를 조금 해야지. 자, 첫 번째 integral 0에서 t, x는 밖으로 빼고, 야, x를 빼면 안 되는구나. 변수가 dx니까요. t를 뺄 수 있는 거네. Ft, 여기가 x 남고요. 그 다음에는 0에서 t, x fx, dx, dx. 그 다음 t에서 1 역시 x fx 마이너스 ft 밖으로 빼고요. T에서 1 x dx. 그러면 좀 간단히 할 수 있는 건 좀 간단히 해볼까? 이런 애들은 나중에 미분하면 그냥 여기 쏙 들어갈 거니까 괜찮잖아. 이거는 이 상태에서 미분하면 곱미분해야 돼서 좀 귀찮거든요. 얘를 구해봅시다. 나타내는 게 그렇게 복잡하지 않으니까요. 이 친구 적분하신 뭡니까? 얘가 2분의 1 t제곱이니까요. 2분의 1 x제곱이니까요. 2분의 1 t제곱 될 거고, 마이너스 integral 0t 플러스 integral t1 xfx는 조금 생략할게요. 마이너스 ft 해가지고 1 넣으면은 2분의 1, t 넣으면 2분의 1 t제곱. 그럼 얘랑 얘랑 계산할 수 있는 거잖아. Ft로 싹 묶으면 t제곱 마이너스 2분의 1이 되는 건가?
그런 것 같네요. 마이너스 0t 플러스 t1. 그럼 이제 prime을 해보자. 아까 최소값 t는 k일 때 가진 다음에, 자, g prime t는요. 곱미분하죠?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더하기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 얘는요. 아까 여기 뒤에 달린 게 xfx였잖아. 그래서 요거 미분하시면 t가 여기 쏙 들어가는 그 형태에, 그래서 마이너스 tft 되고요. 얘는요, t가 밑에 있잖아요. 그러면 마이너스 요걸로 나와야 되죠. 왜냐면 얘를 적분했을 때 뭐 함수가 hx라고 치면은요, 우리 h1에서 ht를 빼는 그런 꼴이 되잖아, 적분했을 때. 근데 다시 이걸 미분하면 얘는 아이고 h1은 상수니까 사라지고 결국 마이너스 ht만 다시 미분한 게 되지 않나? 이거 미분하면 다시 요게 되겠지. 그래서 마이너스를 붙여줘야 된다, 밑에 있을 땐. 그래서 여기 뒤에 있는 이 친구가요, 싸그리 다 사라집니다. 결국 g prime t는 요렇게 되고요. 그러면 t는 k에서 최소값을 가진다고 했으니까 얘를 보면 되지 않을까? T가 2분의 루트 2일 때겠네. 얘는요, 아까 우리가 전제 조건 깔았죠? Ft는 이렇게 계속 올라가고 있을 거라고. 0에서 1 사이에서는 확인을 하는 게 정확하지만 그냥 시간 부족으로 확인하지 않고 우리의 감을 믿기로 했어요. 저것까지 나눠 놓으면은 문제가 너무 복잡해요. 못 풀어요, 그거는. 그래서 얘는 그냥 증가함수, 양수라고 칩시다. 그래서 여기만 봐주면 t가 2분의 루트 2가 될 거다.